이게 사이버 같지 않아요, 지금?
되게 예뻐요.
아, 자, 그래서 뭔가 이게 이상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아, 제가 여기서 더 이상은 복구를 못할 것 같아요.
되게 예쁘게 나오고 있어.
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.
안녕하세요, 기우쌤. 아, 시작해도 돼요?
네.
<laughs> 안녕하세요, 기우쌤입니다. 오늘 몇 번째지? 네 번째다. 오늘 망한머리 컨텐츠 네 번째 손님이 왔는데요. 이번에는 염색이에요. 얘기해 줄 수 있어요?
그러니까 원래 처음에는 ombre 머리를 하려고 했어요. 왜냐면 제가 한 번도 전체 염색을 안 해봤는데 그 이유가 뿌리?
뿌리 탈색이나 염색을 안 하기 위해서?
네, 그걸 안 하기 위해서 ombre를 해달라고 했는데 되게 약간 더듬이 같이 이렇게 <laughs> 더듬이 같이 하시고 여기 되게 보시면은 이렇게 무늬도 다 남고 <laughs> 그리고 막 안에도 막 이렇게 막 되게 제각각으로 염색이 돼서
무늬. <laughs> 나는 이렇게 끝에가 좀 어둡게 염색이 됐길래 나는 어둡게 염색을 했었던 줄 알았어.
한 번도 인생에서 전체 염색을 해본 적이 없는데 경계가 그냥 블럭 마냥 있고 막 중간에 막 진짜 나비 모양 같은 게 하나 있어요.
<laughs>
여기 몇 개 있고 <laughs> 봤어요?
봤어, 봤어, 봤어.
진짜 나비 모양 같이 예, 그냥 가로만 이렇게 찍 나와 있고 이런 게 있어가지고 친구들이 너 혼자 했냐는 거예요.
그냥 얼룩처럼 돼 있는 게 있어.
그래서 아니 보시고 다른 분이 해주신 거예요. 원장님이 보고 해드릴게요. <laughs> 이래가지고 아, 네 했는데 결국 환불해 주셨어요. 네.
그냥 약간 그런 게 있어요. 탈색을 ombre로 해서 색을 입히는 거랑 전체 탈색을 한 다음에 색을 입힐 때 ombre로 입히는 방법이 있어요.
네, 맞아요. 네.
근데 사실 완성도는 전체 탈색한 다음에 ombre로 색을 입히는 게 좀 더 완성도가 있어.
아, 그래요?
그 뿌리 탈색이나 뿌리 염색 하고 싶지 않으면은 그냥 ombre 탈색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저
전체 탈색으로 깔끔하게 만드는 것보다.
얘를 어떻게 할 수 있나요? 이 친구들을?
일단 여기를
네.
알겠어. 자연스럽게 해줄게. 근데 좀 어렵긴 해요, 사실.
그쵸.
차라리 그 리터치를 안 했으면 좀 더 내가 더 쉬웠을 것 같은데. 그래서 오늘 일단 이 부분 좀 더 자연스럽게 만들어 드릴 거고, 여기는 좀 더 탈색을 들어갈 거예요, 밑에는.
네. 네.
여기 지금 너무 어두워서. 지금 원래는 그냥 이렇게 경계가 있었는데 얘네들을 리터치로 넣어준 거죠?
네. 왜냐면 이게요, 여기만 검은 부분이 많고 여긴 또 검은 부분이 적었어요. 이래가지고 아마
와.
한 겹을 거들 때마다 새로운 머리예요.
한 겹을 <laughs> 거들 때마다 새로.
새로운 머리예요, 진짜.
커버하기 전에는 약간 이런 느낌이었겠구나.
전 사실 잘 안 보이는데 이제 친구들이 볼 때마다 심각하다는 거죠.
이렇게 얼룩이 생긴 이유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제 생각에는 염색, 탈색약 이렇게 바를 때 그냥 이렇게만 바르면은 이 안쪽에는 이렇게 제대로 안 발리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아마 이런 얼룩 때문에 생기지 않았을까 하고 그냥 추측을 해봅니다. 탈색을 너무 높이까지 들어가고 싶지 않은데 지금 얘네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위에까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
저한테 말씀하신 거예요? 되게 사이버 같지 않아요, 지금?
아니, 되게 예뻐요.
자, 딱 끝나고 이렇게 있는데, 자, 봐봐요.
되게 예쁘게 나오고 있어.
여기서 봤을 때 머리를 이렇게 하면 괜찮아. 근데 여기서 한 겹을 넘기면 안 돼. 그냥 이렇게 있어. 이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정중하게 말씀을 드린 거죠, 제가. 아, 생각을 해봤는데 머리를 맘대로 못 넘기는 게 좀 이상한 것 같다. 그래서 뭔가 이게 이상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이렇게 불만족스러우시면은 그냥 환불해드리겠다 이렇게 하셔가지고, 그러니까 그분도 이제 다 완성시켜 놓으시고, 아, 제가 여기서 더 이상은 복구를 못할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.
그 원장님은 되게 최선 다했구나. 되게 괜찮으신 분 같은데?
네, 되게 열심히 성심성의껏 해주셨어요. 그리고 호의도 되게 잘 접어주셨단 말이에요. 그래서 유경쌤은 기우쌤이랑 얼마 동안 일하신 거예요?
유경이 3년 반? 안 됐지?
어머, 그러면 그럼 유튜브의 흥망을 다 보셨겠네.
네, 반.
아, 흥망은 아니구나. 흥을 다 보셨겠네요.
네?
망이요?
<laughs> 뭐라고요?
망이요? <laughs> <laughs>
<laughs>
사실 그걸 통해서 기우쌤 봤어요. 탈색 하지 마세요.
아, 그게 첫 영상이었어요?
네, 그게 첫 영상이었어요.
아, 진짜.
아, 뭘 모르네. 그 전부터 봤어야 되는데.
<laughs>
매력적인데 아주.
아, 진짜요?
아, 장난 아닌데.
아, 제가요, 제가.
아, <laughs>
무슨 책이에요?
이거요? 물리학 책.
떨림과 울림? 얼굴 보고. 네. 머리를 한번 펼쳐주세요.
네.
색이 정말 예쁜데?
<laughs> 네.
오늘 끝나고 커트도 봐줄 거예요.
제가 잘랐는데 잘 잘랐죠.
아, 직접 자른 거야? 그런 거 같더라. 잠깐만 일단 꽂아볼게요.
A S M R.
ASMR 있어?
<laughs> 어떻게 알았지?
하고 싶은 색이 있어요?
저는 그냥 저한테 잘 어울리는 거.
잘 어울리는 색? 그럼 내가 알아서 하면은 했는데 마음에 안 들어 이런 말 못해.
아, 잠깐만.
<laughs>
<laughs> 아, 근데 무슨 색 할 건데요?
아, 그건 비밀이야.
아, 뭐야?
<laughs> 약간 이런 느낌의 베이지 톤으로 갈 수도 있고 뭔가 색깔을 넣을 수도 있는데 색깔 넣고 싶어?
색깔 넣을래요.
오케이, 알겠어.
색깔을 넣어.
네, 알아서 해줄게. 유경아, 좀만 힘내면 돼. 파이팅.
그 화이팅 좀 하지 마세요. 아니, 아까 약 발라달라고 도와달라 했는데 갑자기 화이팅! 이제 화이팅 안 좋아할 거예요, 저. 화이팅 싫어.
아까 머리도 너무 노랬고 얼룩도 너무 심해서 색을 이게 지금 어두워 보이는데 이 밝기가 어두운 염색약을 넣어서 이렇게 된 게 아니고 색소를 많이 집어넣어서 이렇게 어두워 보이는 거예요.
네. 아, 맞아요. 엄청 염색약을 많이 넣으시더라고요.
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서 색소가 빠지면서 다시 쉽게 밝아질 거예요.
음,
근데 아까 그 전보다 훨씬 부드럽게.
음, 음.
색은 괜찮아요?
네.
무슨 색 같아요?
보라색이요.
보라색이라니.
<laughs> 뭐예요, 그러면?
그냥 보라색이 아니야.
아, 그냥 보라색이 아니에요?
약간 밤하늘을 달리는.
애쉬 보라. 아, 오케이. 뭔가 곧 별이 뜰 것 같은 그런 약간 새벽에 짙푸른.
그쵸. 아니야.
아니에요?
좀 있어 보이는 거 없냐?
<laughs> 본인도 색을 모르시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
갤럭시 퍼플.
갤럭시 퍼플. 약간 핸드폰 기종 같은데요? 잘 익은 포도 어때요?
아니, 좀 있어 보이게 하라고.
잘 익었어요.
원래 이렇게 착 감기는 게 이름으로 돼야 돼요.
아주 잘 익었어.
김천 포도 아가씨.
저희 막내가 김천 포도 아가씨 대회 나가서 상 받았어요.
아, 그 엄청 예쁜 분이요?
에?
네?
아니, 아니요. 그건 아닌 것 같고. 그냥 수연이라고 있어요.
누구랑 헷갈린 거지?
아, 모르겠어요.
아주 큰 착각을 하신 것 같은데.
아빠가 좋아하겠다.
왜?
노란 거 싫어했어요, 아빠.
근데 엄청 많이 나가 색이 정말 다 빠지면은 노란기가 올라와서 옐로우 베이지 느낌 나는데 그때는 내가 오늘 갈때 샴푸 챙겨줄 거거든요.
네. 네. 네.
색이 빠지고 노란기가 좀 올라올 때 지금 그거 써주면 돼요.
아, 아하.
노란기를 좀 눌러줄 수 있는 샴푸예요. 아까 썼던 영상 보면 어떤 느낌인지 알 거야.
아. 아, 못 볼 것 같은데?
한 3번 본다?
아,
자기 나오는 거 재밌거든. 나도 영상 업로드하고 3번 봐.
아, 진짜요? 사실 그래서 찍는 거 아니죠? 자기 보려고.
아, 무슨 <laughs> 나 이상한
너무, 너무 적중해서 웃음 나온 거죠, 지금.
자기의 그렇게 강한 사람 아니에요.
아, 그래요?
<clears throat>
와, 신기하다. 맨날 제가 모델기하면 그렇게 그 나폴레옹 같이밖에 안 되는데.
응.
소라빵 알죠?
알아.
이런 표현을 파마로 할 수 있어요?
아니? 이런 웨이브 해놓고 파마라고 올리면 진짜 그건 혼나야 돼.
네.
지금 이 카메라에 잘 안 담기는 것 같아서 따로 찍으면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 위에서부터 어두우면서 점점 내려올수록 밝아지게 디자인을 했습니다. 색 빠질 때도 예쁘게 잘 빠질 수 있도록 색소 조절을 좀 했고요.
네.
아, 힘들어. <laughs>
<gasps> 힘드실만해요.
오늘 고생했어요. 마음에 들어요?
네, 마음에 들어요.
다행이고. 아, 이 영상 빨리 편집하고 싶어가지고 색이 어떻게 빠졌는지까지 좀 보여주면 좋을 텐데.
그러네요.
고생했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인사 한번만 해줘. 안녕. 이렇게 보면은 위에서부터 밑으로 갈수록 밝아지도록 색을 입혔어요.